나의 모습이 예수님의 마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의 마
하루 이틀
매매 지났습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많이 넘쳐 흘러 내가 가득가득 함께 하기 원해요.
우리 광성교회 갔을 때 목사님이 성령님 알려주셨어?
응,
성령님?
응,
성령님 어디 계셔?
마음속에.
어, 맞아. 마음속에.
성령님은 뭐지?
어, 엄마 알려줄게. 성령님이랑 하나님이랑 예수님이랑 똑같아.
응, 응, 응. 왜?
똑같아.
왜 똑같아?
어, 왜 똑같으냐면,
응.
왜 똑같을까? 그냥 똑같아. <laughs>
왜 그냥 똑같아? 예수님이랑 성령님이랑 하나님이랑 비슷해.
비슷한 거 아니라 똑같아.
똑같아.
어, 어, 비슷해?
비슷해. 응.
어, 똑같아.
비슷해.
그 비슷한 건 아니야. 비슷해?
어.
어, 아니야. 하나야.
하나?
어, 그러니까, 아오나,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야?
응, 하나님.
맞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누구를 보내주셨어?
응, 성자.
어?
전자.
천사를 보내주셨어?
응.
그치, 천사도 보내주셨는데, 우리 죄를, 아오니가 잘못했는데, 아오니 용서해 주시려고, 아오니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이 누구야?
응. 응. 예수님.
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응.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어? 십자가에서?
응, 죽었어.
어, 맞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어, 맞아.
이렇게 하고 죽었어.
이렇게 죽었지. 십자가 모양으로.
응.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셔서 이렇게 죽으신 거야.
왜?
우리가 잘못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
왜?
우리 죄, 우리 용서해 주시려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왜? 왜? 용서해 주려고?
우리가 맨날 잘못하니까. 우리가 우리 용서 못 받으면은 하나님한테 못 가거든.
왜?
우리는 잘못을 너무 많이 하는데 하나님은 잘못을 안 하셔가지고. 하나님이랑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 우리는 원래.
하나님은 예수님이랑 성령님이랑 같이 자요?
어, 같이 사냐고?
응.
어, 같은 분이야, 같은 분.
같은 분?
응.
응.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지. 그 다음에 어디 가셨어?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이 있었어, 없었어?
어. 없어도.
그 예수님이 어디 갔을까?
응. 짜자잔하고 태어난.
어, 그치. 짜자잔 하고 부활하셨어.
어.
그치. 짜잔 하고 부활하셨지.
어.
근데 예수님이 다시 하나님한테 가셔서 예수님이 우리 옆에 계실 수가 없었어.
어. 응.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를 보내주셨어?
성령님.
맞아, 성령님을 보내주셨어. 어떻게 하면 성령님이 기뻐하실까?
시도 다양해.
그치. 기도 잘하고 또,
말씀 다양.
그치. 말씀 잘 듣고 말씀 암송도 잘하고 그리고
응. 옷도 취지어 입고.
옷도 제대로 입고.
응.
<laughs> 그건 엄마가 좋아하는 거고. 성령님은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왜?
성령님은 그냥 아오니가 기도 잘하고 하나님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성령님 와달라고 얘기하면 성령님이 기뻐하셔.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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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는 아오니가 말 잘 들어야지 좋아하지만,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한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내 마음에 와주세요.
성령님, 내 마음에 와주세요.
우리가 성령님과 사랑하고 더 친하게 지낼 수 있게
우리가 성령님과 다양하고 더 친하게 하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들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은
우린 작은 은혜하냐 시기하지 아니하며 다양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행하지 아니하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생각하지 아니하며 기뻐하지 아니하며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시기하지, 사랑은 교만하지, 무례히, 자기의 성내지, 악한 것을, 이를 진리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던지느냐.
고린도 전서 13장 4절부터 7절까지 말씀.
던져 13장 7절까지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박수. 하나님 사랑해요. 박수. 어머니도 사랑해요.